갈라디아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그 바울의 마음의 중심이 어떤 건지 자꾸 알게 됩니다. 바울은 오직 예수예요. 오직 믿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새롭게 여셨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사람들이 살아간다. 이제 그 얘기를 계속하는 거죠. 근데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그 믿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그 믿음대로 살도록 세상이 버려두지 않는다는 거죠. 내 믿음대로 살도록 마귀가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방해해요. 특별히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는 그 유대인들이 율법과 할례를 가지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은혜 갖고는 안 된다, 복음 갖고는 안 된다, 어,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계속 예수 믿는 사람들 힘들게 했어요. 그리고 그 얘기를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돌이켜서 아, 그런가? 저렇게 인격이 훌륭하신 분이 말씀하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저렇게 많이 배운 사람이 얘기한 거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저렇게 유명한 사람이 얘기한 거면 아, 저 사람 맞이, 맞을 거야. 그리고 흔들린단 말이죠. 아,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이 우리 마음에 주신 선물이 되어져서 이 믿음으로 예수를 믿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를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됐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게 됐고, 아, 이젠 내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도 가는구나. 이게 되어진 일들 것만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믿게 되었단 말이죠. 그리고부터 이제는 우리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는 성도답게 살기 위해서 열심히 다름질을 해야 되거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되는 이유, 우리가 착하게 살아야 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이거 이거 하면 아들 되게 해줄게. 그러면 그건 은혜가 아니고 선물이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건 무조건 선물이에요.
우리가 그 어떤 노력으로도 그 자리에 오를 수 없고, 우리가 그 어떤 삶을 통해서도 그 자리에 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도저히 인간의 행위로는, 인간의 도덕과 윤리로는, 인간이 만들어 놓은 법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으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착한 부모를 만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이 세상 온통 지구 저 끝에서 저 끝까지, 아니 온 우주 만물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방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말씀에도 보면 천하 다른 그 어떤 사람의 이름으로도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이 말은 이 세상에 구원받을 만한 조건과 구원받을 만한 법과 구원받을 만한 문화와 구원받을 만한 그 어떤 것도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없는데 어떻게 올라가겠어요? 없는데. 제가 키가 이제 한 백육십칠쯤 되는 것 같아요. 군대 갈 때 백칠십일이었는데. 이 키로 뭘 이렇게 하려 그러면 그냥 까치발을 들어도, 이명 목사님 아시죠? 제 마음 이해하시죠? <laughs> 도토리 키재기라서 우리가. <laughs> 근데 사다리 있으면 밟고 올라가서 한 삼 미터쯤 내 위에 있는 걸 우리가 꺼낼 수도 있고, 저, 저 천정에 저거, 예? 등도 사다리가 있으면 갈 수 있죠, 제가. 근데 사다리가 없으면 제가 아주 그냥 별짓을 다 해도, 내가 뭐 펄쩍펄쩍 뛰고 물구나무를 서고 별짓을 다 해도 내가 저 등을 갈 수 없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은 이 세상에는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늘에서 누가 오신 거예요? 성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세상 죄를 짊어진 어린 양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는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나는 뭐 열심히 일해서, 나는 열심히 예배드려서, 나는 열심히 봉사해서 나는 구원받을 거야. 나는 봉사 안 하면 나는 구원 못 받을 것 같고, 전도 안 하면 구원 못 받을 것 같고, 나는 착한 일 안 하면 구원 못 받을 것 같고, 그건 다 자기 감정이에요. 도덕이에요.
그런 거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그 어떤 도덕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줄 만큼 거룩하지 않아요. 세상의 그 어떤 교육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 수 있을 만큼 지혜롭거나 현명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무조건 선물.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고 감사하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드리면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무슨 일을 하든지 기쁨으로 하고 감사함으로 하고 사랑하고 이제 그렇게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이제 자녀답게 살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순서가 바뀌면 이단이에요. 순서가 바뀌면 성경하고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도 기독교 방송 틀고 아니면 또 어떤 분들 설교 들으면 도덕적인 설교 너무 많이 하세요. 그러면서 도덕적인 설교는 뭐냐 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떨어져 버리고 지옥 가고 천국 못 가고. 요즘은 저한테 그런 문자를 보내신 분이 없, 없으신데 그 제가 너무 존경 사랑하는 목사님인데 그분이 좀 미국에서 목회하신 이상한 데 좀 빠졌어요. 나한테 신용아, 거룩하지 않으면 너 천국 못 간다. 형, 제발 왜 그래 갑자기. 거룩하지 못하면 천국 못 간다. 거룩이 뭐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내가 뭘 해서 거룩해지겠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생각 나는 모든 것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스치고 지나가는 생각도 적어보세요. 이런 생각도 내가 하나 다 적어보세요. 별 생각이 다 지나가요, 여러분. 여기 차가 지나갈 때 여기 무슨 뭐 외제차만 지나가는 거 아니에요. 정화조차도 지나가고, 예? 곧 폐차될 차도 지나가고 소방차도 지나가고 앰뷸런스 지나가고 다 지나, 이 길로 다 지나가요. 길이니까. 우리 생각도 똑같아요. 여기서요, 별 이상한 생각이 다 지나가잖아요. 예.
인간은 총체적으로 타락했고요. 우리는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는 거룩하다, 내 자식이니까 쳐주는 거야. 법적으로 우리가 거룩해진 거예요. 영적인 법적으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젠 우리가 자녀가 되었다면 뭐 해야 돼요? 신발끈 꽉 묶고 허리띠 졸라 매고 말씀대로 살도록 열정적으로 달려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옥 갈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어, 내가 이 말씀대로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 못하면 지옥 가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우리가 열정적으로 사는 이유는 천국 가려고 열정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천국 백성이 되었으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초등학생이 중학교만 가도 애가 달라져요. 왜 달라지냐 하면 중학생이 되려고 달라지는 게 아니라 중학생이 됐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예요. 남자들 되게 웃겨요. 군복만 입혀놓으면, 그것도 예비군 훈련장에서 저 깜짝 놀랐어요. 저는 여기 문학동 여기서 예비군 훈련 받았거든요. 아니 다들 직업들이 멀쩡해. 뭐 선생님, 뭐 의사부터 시작해서 직업들이 멀쩡해. 근데 예비군 옷 딱 입잖아요. 그럼 모자 일단 삐딱하게 써야 예비군이야. 단추 두 개 정도. 푸는 게 아니라 잠근다고. 군화끈 안 묶어요. 총 끌고 다녀요. 강아지 끌고 다니듯이. 말하는 거요, 전부 다 야한 얘기예요. 아니 어쩜 그렇게 빨리 친해져? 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예비훈련 받을 때 전 제일 앞에, 뭐 해병대 필요 없어요. 뭐 공수부대 필요 없어요. 딱 예비군이라고 딱 가면 다 똑같아요. 요즘은 잘 모르겠지만 이상해. 이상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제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열정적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자꾸 오늘요 갈라디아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치 않게 하더냐. 음. 너희가 복음을 듣고 이제 아멘, 와 이제 우리가 이제 아, 열심히 이제 하나님 자녀 됐으니까 구원 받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이제 살아야지, 이렇게 딱 마음을 먹고 있는데 그들의 마음을 넘어뜨리고 자빠뜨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명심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아멘. 이게 믿어지세요? 어. 근데 나는 빼도 박도 못해. 하나님의 자녀야. 이제 그러면 이제 나는 자녀답게 살아야 돼. 자녀답게 살아야 돼. 그래서 열심을 해서 이제 자녀답게 산다는 게 뭐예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막 다른 박질을 막 해야 돼. 근데 이런 다른 박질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제일 큰 역할을 하는 게 얘예요. 얘, 얘. 앞을 보세요. 앞을. 그래야 누군지 알 거 아니야. 얘라니까요. 얘. 목살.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모르는 분인데 몇 번 자주 만나다 보니까 좀 알게 됐어요. 근데 그분이, 그분은 제가 목사인 줄 아는데 저는 그분이 예수 믿는지 몰랐어요. 근데 조금 좀 친해졌다고 생각했나 봐요. 목사님은 교회에서 정치 얘기하세요? 그러시죠. 어? 교회에서 왜 정치 얘기를 왜 해요? 자기가 너무너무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교회를 이번에 옮겼대요. 그저 그 요즘은 너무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전에 너무 힘들었다는 거야. 목사님이 설교 때 정치 얘기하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그 토론회를 한대요. 근데 불러오는 강사가 교회 제법 규모가 있었던 것 같아요. 다 정치 색깔이 있는 분으로. 자기 너무 고민했대요. 왜냐하면 어릴 때도 다녔던 교회라서 교회를 옮기고 싶지 않은데 자기가 막 자꾸 마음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예수 믿는 게 뭔지, 이게, 이게 진짜 복음인가? 이게 말씀인가?
그거 하나. 또 하나는 뭐 예배당, 뭐 교회 뭐가 필요하면 부흥회를 한대요. 근데 항상 강사가 같은 분이야. 그래서 부흥회 끝나는 날은 항상 정교인이 거의 다 일어난대요. 왜 일어난지 아시죠? 네. 얼마 헌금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마음이 너무 힘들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는 총각 때부터 다녔던 교회라, 아, 교회는 안 가고 싶은, 안 옮기고 싶은데, 근데 자기가 자꾸 죽는 거예요. 복음을 들었으면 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아, 기쁘다, 기쁘다, 감사하다. 이제 난 주를 위해 살아야지. 봉사도 하고 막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가고 교회 갔다 오면 막 마음의 위로도 받고 새 힘을 얻고. 여러분, 복음이 우리에게 새 힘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우리에게 새 힘이잖아요. 아, 우리 목사님 왜 설교 때마다 예수만 얘기하지? 아, 뭐 얘기해? 뭐 얘기해요? 주식 얘기해요? 뭐 재밌는 웃기는 얘기 막 해줘요? 그럼 뭐하러 교회 와? 테레비 보고 앉아있지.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 성경 어디를 펴도 그 성경에서 누가 나와야 돼요? 예수가 나와야 돼요. 아멘. 왜 우리나라도 되게 잘생기고 이쁜 아주 또 잘 나가는 영화 배우들은 항상 나오더만 영화에. 흥행하는 영화에 다 그 사람이 나와요. 예. 그런 것처럼 성경은요, 어디를 펴도 예수가 나와야 돼요. 목사가 어떤 성경을 펴도 예수로 설교할 수 없으면 그건 설교가 아니에요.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뭐 요한계시록 어디를 펴도 거기서 복음이 나와야 그건 설교예요. 그래서 복음을 듣고 마음이 기쁘고 복음을 듣고 내가 막 열정적으로 내가 살아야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교회 가면 정치 얘기하고 돈 얘기하고 너무 힘들어서 교회를 옮겼는데, 아, 이번 새로 옮긴 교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제가 잘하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요, 이 시간 마음에 다짐하세요. 첫째, 구목사가 쓸데없는 소리 하면 정치 얘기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뭐 헌금 많이 하면 복 받는다 그러고 성경에 없는 얘기. 여러분, 헌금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복 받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쓸데없는 얘기하면 일단 장로님들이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가만히 계시면 여러분들은 진짜 직무유기예요. 말씀해 주셔야 돼요. 목사님, 요즘 뭐 잘못 드셨어요? 왜 그런 설교를 해요? 왜 설교 시간에 빨간색 파란색을 얘기하고, 왜 성경에 없는 얘기를 하고, 왜 자꾸 돈, 돈, 헌금 설교를 왜 하세요? 왜, 왜, 왜?
그 당근과 채찍이 말을 달리게 할 때 제일 잘 쓰. 예, 이렇게 하면 복 받는다? 이렇게 하면 저주받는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에 대해서는 설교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대해서는 법도 설교해야 되고 계명도 설교 다 해야 돼요. 근데 이걸 갖고 성도들에게 겁을 확 줘갖고 이렇게 안 하면 다 지옥 가는 거야. 이러면 이단 되는 거야. 이러면 장로님들, 안수집사님, 여러분들은 저한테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근데 제가 안 들어요. 아유, 그러면 한번 쫓아내봐. 안 가? 그럼 여러분들이 떠나세요. 왜냐하면 영원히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영원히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바울이 그 걱정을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야, 니들이 처음에 복음 듣고 예수, 아 기쁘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막 이러다가 갑자기 율법이 쑥 들어왔어. 아, 이것도 지켜야 되지, 이거 못 지키면 하나님 자녀도 떨어지고, 이거 못 지키면 지옥 가고, 이거 못 지키면 안 되고, 마음이 너무 무거워서 갈 길을 못 가는 거예요. 마라톤 하는 선수에게 한 이십 킬로그램짜리 그냥 끈 하나 묶어둔 거야. 못 뛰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베어버려라. 잘라버려. 누가 너희를 그렇게 하니? 근데 무서운 게 뭐냐면 이게 누룩과도 같아요. 누룩. 누룩은 확 퍼진단 말이에요. 진리만 퍼지는 게 아니라 이단과 사이비도 퍼져요. 아니, 더 빨리 퍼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아니 우리 인애교회 성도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으신다면, 구목사가 믿어라 믿어라 해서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로 주셔서 예수를 딱 믿게 됐다면 이젠 더 이상 누가 뭐라고 쳐다도 보지 마. 신학 박사 아니라 무슨 할아버지가 와서도 예수 믿는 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지켜야 됩니다. 이래야 천국 가면 되려면 귀 막아버리세요. 이렇게 씻어. 퇴퇴퇴. 맞아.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서 난 천국 가. 아버지 집인데 내가 왜 못 가? 좀 더럽다고 못 가? 뭐 잘못했다고 못 가? 당연히 가지, 우리 아버지 집인데. 그리고 난 다음엔 내가 열심히 살아야지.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날 위해 십자가 주신 예수님은 그 분을 생각하는데 어떻게 내가 그분의 말을 안 들을 수 있어요. 우리 여기 지역이 있잖아요. 지역이가요, 내가 키워주는 아빠라고 제 말을 얼마나 잘 듣는지 몰라요.
어떻게 해서든지 아빠를 기쁘게 하려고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요. 진짜 전 지혁이한테 너무 고마워. 어떨 땐 지혁이랑 나랑 관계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 관계 생각하면 제가 부끄러울 때가 진짜 많아요. 요 꼬맹이도 부족한 아빠한테 잘 보이려고 잘하려고 그렇게 애쓰는데 난 하나님 아빠한테 너무 잘 못하는구나. 그렇게 회개할 때가 참 많거든요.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는 흔들리지 마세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삶은 계속 채찍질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도 그랬어요. 바울이 나 천국 가려고 난 채찍질해 이런 말한 적은 한 번도 없지만 내가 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삶, 복된 삶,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킨다. 이 고백을 하거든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서 열심히 열심히 주를 향해 하나님의 기쁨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